자, 다음은 이건 진짜 얘기하기 복잡해.
네.
이걸 녹화해도 편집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네. 아.
양도소득세는 너무 복잡하니까 나도 진짜 막 헷갈리고 그러니까요.
일단 양도 저희들이 보는 책 두께가 보통 이 정도만 해요. 양도소득세가.
그럴 것 같아.
예, 책.
또 이게 너무 개정이 되잖아요.
개정도 엄청 많이 되고 이 부동산이란 게 정권마다 다르잖아요. 어떤 정권에서는 떠받치고 싶은 정권이 있어요. 내려가면 안 돼. 네, 어떤 정권에서 이걸 억눌러야 돼. 네.
요즘처럼 억누르고.
그쵸, 예. 그쵸. 그럼 그거에 맞게 세법이 계속 바뀌어요. 네.
진짜 세무사 힘들 것 같아.
아,
아니, 세무사란 직업이 진짜 이거 숫자 잘못 기입하고 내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딱 기입해서 넣었는데 이게 뭐 몇백만 원, 몇천만 원과 차이 나면 이건 어떻게 해야 돼?
네. 어,
보상할 수도 없는 거고.
저희가 그래서 엄청 예민하고 <laughs> 네, 그래서 요즘에 상담을 하면은, 그러니까 저도 과거에는 뭐 양도 상담은 일단 무료로 해주고 대신에 양도 당시에 신고수수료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예, 근데 지금은 양도세 상담이 오면은 일단은 세액을 뽑아주는 단계에서 제가 미리 수수료를 저도 받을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예.
하는 일이 많아지니까.
시간이 오래 걸려서. 저는 속된 말로 계산기를 두드리진 않았지만, 예, 전에는 어쨌든 상담하면서 대략적인 세금을 이렇게 어느 정도 예상이 돼요. 뽑아주고 가는데 지금은 쉽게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
<laughs> 말을 잘못 뱉었다가, 왜냐면은 저 상담 오신 분의 돈도 그렇지만 의사 결정이 바뀔 수가 있잖아요.
그렇지.
예, 이거를 안 팔려고 그랬는데 세금 얼마 안 나오네. 뭐 팔 수 있는 거고. 근데 막상 제가 신고를 하려고 봤더니 세금이 엄청 많이 나와.
안 파는 거지.
예, 그러면 저도 당황스럽고 그분도 당황스러우니까 지금은 저도 시간을 갖고 한 번 더 확인을 해요. 아, 예, 알아도 한 번 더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알려드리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꼼꼼히. 그래야지. 이게 한번 착수가 들어가면 시간이 엄청 뺏기는데.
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지금은 이 수수료에 대해서 아까워하면 안 되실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제가 생각하는 게 그거예요. 뭐 세무 벼룩 잡으려고 초간한테 온다고 진짜 이거 세무사비 조금 아낄래다가 진짜 폭탄, 세금 폭탄 맞는다니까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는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장황하게 설명 못할 것 같고, 양도할 때,
자, 아니, 어차피 부동산 잘 모르시는 분이니까 쉽고 그냥 요점만, 핵심만.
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렇게 하는 걸로 할게요.
네.
예. 일단 양도소득세는 말 그대로 팔았을 때 내는 세금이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 세법의 기본은 이익이 있으면 세금이 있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는 아파트든 뭐든 내가 산 가격이랑 판 가격이랑 그 차액에 대한 세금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저도 진짜 이거 답답한 게 양도소득세는 팔면 무조건 내는 줄 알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샀던 거에 올라야지 내는 건데 번 게 있어야지 내는 건데 무조건 팔면 내는 줄 알아 그냥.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안 판다는 거야.
안타깝네요.
이게 팔고 갈아타고 뭐 이런 것도 해야 되는데.
되게 중요해요, 그거. 예.
예.
이익에 대한 세금을 내는 게 양도세예요, 일단. 예, 그래서 그렇죠.
네. 차익, 이익.
네.
예.
그 이익을 줄여야지 세금이 적게 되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아까 처음에 저희 취득했을 때 얘기했던 그런 서류들, 영수증들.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렇네. 그렇죠. 그걸 골로 뺄 수 있으니까 세금을 줄일 수 있으니까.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세무사비, 법무사비, 공인중개사 수수료, 거기다가 인테리어, 확장, 샤시, 그다음에 난방, 예, 이런 거 영수증 꼭 챙겨라.
네. 네. 네, 난방, 예. 네.
예, 다시 한번 강조.
네. 네. 그렇게 해서 꼭 챙겨야지 우리가 이익을 줄일 수 있다.
그렇죠.
예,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정말 안타까운데 간혹 가다가 그 서류가 없으신 분들이 있어요. 내가 취득을 1, 2년 전에 취득한 사람들이야 다 있겠죠.
그렇죠. 무조건 있죠.
근데 뭐 한 10년 된 분들은 이사를 하다 보니, 예, 예, 그런 경우 이제 없는 분들도 있어요.
아, 맞아. 들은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은 안타깝죠. 예, 안타까운데 그런 경우에는 공인중개사가 아직 그대로 있다라면은 가서 한번 물어볼 수도 있고, 예, 그쵸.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야, 10년 전에 있던 사무실이 <laughs> 폐업했을 것 같은데.
어려워요. 예, 어려워요. 예.
예.
아니면 제일 좋은 거는 우리는 누구나 사면 아까 뭘 낸다 그랬죠?
취득세.
취득세를 내죠. 그거는 나라에다 내는 거죠.
예.
그러면은 동사무소에 가세요. 가까운데. 그래서 내가 예, 가서
오, 동사무소. 그러니까 매매 계약서가 없다.
예, 일단 동사무소에 가셔서 내가 취득세를 냈는데 10년 전에 냈는데 그거에 대한 내역을 뽑아주세요.
음.
그러면은 나와요. 1억짜리인데 내가 취득세 100만 원을 냈다. 그게 딱 나와요.
음.
예. 그러면 이제 취득가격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오. 아, 그러면 20년 전 것도?
예. 그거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우리나라 전산화가 된 지 이제 십몇 년 됐는데, 그래도 10년 전 거는 다 있고요.
아, 20년 전 건 없고. 음.
예, 그러니까는 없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한 번은 찾아보는 게 어떨까.
음.
예.
아, 집에서 찾다가 없으면 부동산 소재지 동사무소.
네, 아니요, 아니요.
예.
아무 데나 가면 돼요.
아, 아무 데나 가면 돼요?
네, 우리나라는 주민번호가 있잖아요. 예, 아무 데나 가면 돼요. 예. 그래서 그렇게 취득가격 확인해야지 이제 양도세를 줄일 수 있고, 네.
어. 음.
만약에 그것도 없다.
너무 옛날에 사서.
예, 그러면 이제 세무사들이 의뢰하면 저희들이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요.
음.
예, 근데 이거는 확률적으로 복잡한 걸 떠나서 확률적으로 금액이 별로 안 나와요.
그렇죠. 복잡하겠죠. 아, 그 무슨 뭐 거래 사례 비교 같은 뭐 이런 거, 예.
예, 그래서 좀 복잡한 방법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양도세를 많이 내는 경우 보통은 더 많이 내요.
복잡한, 예. 그러겠지.
네, 예, 그렇죠.
입증을 못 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단은 양도 차익을 줄이기 위해서 서류 잘 보관하고 잘 모으고, 만약에 없다면 예, 근처 동사무소 가서 확인해보고.
만약에 그것도 없다면 세무사한테 무조건 상담을 해야죠.
그쵸, 그쵸.
예.
예.
조금이라도 줄여야 되니까.
그쵸, 줄여야죠. 예. 그리고 이제 팔 때에 대한 지금 세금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예. 또 우리나라 기본적으로 올해 내가 한 채를 팔았다.
그러면 기본공제 250만 원을 해줘요.
음. 네네, 알아요.
두 채를 팔았다. 한 번 해줬으면 땡이에요.
그렇죠. 딱 1년에 250 기본 공제.
그쵸. 예, 그쵸. 그리고 세율도 달라질 수가 있어요.
음.
예, 그래서 팔 때는 내가 집이든 상가든 토지든 1년에 한 번이니까, 예, 내가 팔아야 된다 싶으면은 하나는 올해 팔고 하나는 내년에 팔면 일단은 기본공제 250만 원을 챙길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는 또 합산과세거든요.
음. 예. 그렇죠.
1년 안에 판 부동산.
맞아요.
내가 1월 달에, 그쵸.
세율이 높아지죠. 예.
내가 1월 달에 아파트를 팔고 올해 12월 달에 상가를 팔았어.
음.
어쨌든 합산을 해야 돼요.
음.
그러면 기본공제도 한 번밖에 안 됐는데 둘 다 양도차익 있으면 세율은 확 올라가 버려요.
그렇죠. 250분 안 되고. 그렇죠.
예.
이게 누적이니까, 누진이니까.
예. 그쵸.
음.
그러니까는 팔기 전에 이런 거는 솔직히 세무사한테 이제 뭐 세금 신고 의뢰를 하면은 저희들 보통 다 확인을 해요. 예, 그래서 알 수가 있는데 요즘은 세무서 가서 직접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예. 예, 그런 경우에는 이제 공무원들이 정확하게 다 물어보고 확인 안 하기 때문에, 예, 그런 경우에는 이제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음. 그렇지. 그렇죠. 세무서 직원은 공무원이기 때문에 자세하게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아니, 아니, 아니 봉투 주면 해주겠지.
아, 그럼요. 네. 그쵸, 그쵸. 중요한 게 그거야. 돈 받는 게 아니라서. <laughs> 아, 그러면 안 돼.
근데 어떻게 받아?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 받아 이거를 공무원이.
큰일 나, 큰일 나. 예, 큰일 나요.
아, 큰일 나지. 그러니까 세무서 가서 하면 안 되고 세무사 사무소 가서 꼭 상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아, 예, 하시면. 음. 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러면은 우리나라 기본적으로 1세대 1주택이면 비과세예요.
네.
예. 그래서 단어를 조심해야 돼요. 세법은 항상 단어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1세대. 한 명 아니에요.
1세대. 맞아요.
1인당 아니고.
양도는 세대 기준.
예, 1세대.
부부나 자식이나 다 한 가족 기준.
그렇죠. 그렇죠. 예.
같이 살고 있는.
예.
예.
그래서 가장 구분하기 쉬운 게 등본을 떼봐요. 등본에 나와. 일단 한 세대로 볼 수 있어요.
세대야. 예.
예. 우린 죽어도 아니에요. 그건 본인이 이제 입증해야 되는 거고, 예.
그렇지, 그렇지. 안 되지. 안 통하지, 웬만하면.
예, 그러니까 그쵸. 기본적으로 등본에 나왔다. 그러면 한 세대로 볼 수 있으니까 이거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음. 음.
예. 왜냐면은 요즘에 뭐 의료보험이니 그런 것 때문에 부모님이 등본에 와 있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음. 아, 직장 의료보험 하려고?
예. 예, 직장 의료보험, 예. 뭐 그거랑 그것 때문에 뭐 완벽하게 해놓으려고 부모님 주소만 와 있는데 사실은 딴 데 살고 계셔.
음. 음.
그냥 깜빡하고 팔아버렸어.
팔아버렸어.
그러면 1세대 2주택.
그렇지.
큰일 나요, 큰일 나요.
아, 큰일 나는구나.
예.
맞아, 맞아. 내가 20대 때 어떤 친구가 그걸 모르고 아버지랑 같이 살고 있는데 그걸 팔아버린 거예요.
네. 음.
갖고 중과를 맞은 거야.
이거는 어떻게, 이거는 세무사들도 이건 방어해 줄 수가 없어요.
빼도 박도 못 하잖아요. 그렇죠?
네.
다시 무효하고 할 수 없잖아.
예, 무효화하기에는 많은 노력과 <laughs> 비용이 필요한데 그래도 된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치. 될지 안 될지 모르고.
예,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절대 하여튼 아빠가 집 하나 있고 자식이 집 하나 있으면 내가 팔아도 2주택인 거예요, 그죠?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무조건 세대 분리를 해라.
네.
분리라고 팔면 되잖아요.
예, 맞아요. 예.
음,
그래서 그 세대 분리가 어렵다 그러면은 어차피 양도할 거니까 세무사한테만 가셔서.
음.
오늘 너무 너무 홍보하나요?
그러니까 아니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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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취득할 때는 뭐 그닥 막 걸림돌이 없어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양도시에는 무조건 세무사. 아는 사람들도 무조건 세무사.
아, 그럼요.
예, 법무사들도 세무사 찾아가는데, 아니 뭘 법무사들도 세무사 찾아가는데 뭘 어디 가냐고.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렇죠.
지가 뭘 한다고. 그리고 아무리 좋은 상담에도 자세한 걸 다 몰라. 그 개개인적으로는 다 모르니까 탁 터놓고 세무사를 찾아가서 상담하면 상담료 안 받잖아요.
네. 예, 그럼요.
예, 그리고 세무사 비용 얼마예요?
아, 비밀이에요.
<laughs> 아니 그래도 말해줘야 대충.
<laughs> 대외비.
그래도 얼마 정도 하니까.
<laughs> 네.
아, 어떻게 해야지?
아니요, 이거는 저희 업계에서 혼나요, 저 그러면. <laughs> 네, 왜냐면은 시간이, 제 기준은 양도가 기준이 아니고 제 시간이 얼마나 들어갔냐에 따라서 제가 이제 청구를 해요.
아, 아,
예, 뭐 10억에 팔았어도 간단하네? 그럼 조금 받고요.
음,
3억에 팔았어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아, 막 몇 주택에 뭐가 있고 뭐 몇 세대가 하긴 아.
예, 막 확인할 게 많고 막 그러면은 그거는 좀 더 받고.
제가 아는 사람이 강남에 집이 있었어요.
네.
요 근래에 2, 3년 안에 많이 뛰었어요.
많이 올랐죠, 강남.
갖고 이제 룰루랄라. 근데 세금이 좀 나오는 거야. 그래도 지금 팔아야 되겠다 생각하고 팔라고 계약서까지 썼어요.
네.
계약서를 썼는데 알고 보니 상속을 받은 시골에 집이 있었던 거예요. 그거 2주택으로 돼가지고 양도세가 10배인가가 올라간 거예요. 하고 계약을 취소했어요. 1억 얼마인가를 돌려줬. 그러니까 100을.
저한테 소결 시켜줘야죠.
아, 그 후에 들은 거예요.
아, 후에, 유능한 세무사들은 해결 방법을 만들어냅니다.
후에. 후에.
<laughs>
<laughs> 아, 해결 방법 있어요, 근데?
뭐 상황에 따라 달라. 100%는 아니고 상담을 통해서 빠져나갈 구멍이 있으면 그거를 만들어내서 아낄 수는 있죠.
음. 음.
근데 뭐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다 그러면은 뭐 예외긴 하지만 방금 여기서 얘기했듯이 그분은 분명 저 어딘가에 산 아래에 있는 뭐 주택 뭐 쓰지도 않고 거들떠도 안 보니까, 예, 그렇죠.
그렇지. 어. 음. 음. 그치. 폐가인데 반 무너졌는데.
내 입장에서는 주택이 아닌 거예요.
그치.
예. 근데 세법상으로는 집은 집이지.
그렇죠.
예, 집은 집이지.
이주택이 되는 거잖아요.
네.
어.
그래서 최근에 저한테 그렇게 팔고 오신 분이 있어요. 예.
음.
제가 가서 봤죠.
음.
진짜로 폐가인지 아닌지. 사진을 열심히 찍었죠. 해냈어요.
진짜로요?
예.
아, 집이 아니다.
1세대 1주택 해놨어요. 예. 근데 이거는
야, 유능세무사네.
항상 발로 뛰는 세무사도 있어요.
<laughs> 너무 너무 자랑하는 거 아니야?
저만 아니고 어딘가에는 또 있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는 어쨌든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치.
100%는 아니고.
그렇지.
그러니까 네, 내 머릿속에 이게 집이어야 되는데 집이 아닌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음,
예, 그런 경우는 항상 뭐 상담을 통해서든 뭐하든 확인해 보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런 거로 대표적인 게 예전에 오피스텔.
음. 아, 오피스텔.
아, 예. 예.
그렇지.
오피스텔 살 때 분명 내가 분양을 받았는데 그때 뭐 상가 막 그런 설명을 들었거든요.
사무실로.
예, 사무실이라 그랬거든.
어,
그래서 나는 이게 주택이 아니다라고 팔아버렸어요. 근데 여기 뭐 예전에 뭐 처음에야 뭐 사업자 왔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원룸이다 보니 전입신고도 하고, 예.
어.
그리고 사람이 살고 있어. 왜냐면 난 월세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쵸?
그렇지.
예.
수익성, 그건 수익성이니까.
그쵸? 예.
예.
그래서 사람이 살고 있고 뭐 그래서 밥도 먹을 수도 있고 화장실도 갈 수 있어.
음, 똥도 싸고, 어.
예. 또 전입신고도 다 돼 있네. 이거는 100% 집.
집이죠. 사실상.
네, 100% 집.
예. 무조건 전입신고 돼 있고 거기가 먹고 자면 집이잖아요, 그냥.
그렇죠. 예.
사실상 현황으로.
그렇죠. 예. 내 머릿속에서만 상가 오피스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건 집이거든요.
아, 그런 것도 진짜 잘 파악을 해야 돼요.
예, 이런 경우는 항상 그래서 저는 상담할 때 물어봐봐요. 오피스텔 있어요? 라고 콕 집어서 물어봐요. 예, 왜냐면은 그분은 상가로 이해할 수도 있어서.
어,
예, 예.
그렇지, 그렇지. 그건 상가니까 아예 집 다른 집이 있어요 이러면 없어요 이럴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오피스텔 있으면 사무실로 쓰는 오피스텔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확인해 봐야지.
예. 그러면은 확인해 봐야죠. 예, 거기에 누가 어떻게 쓰고 있는지 실질 용도를 꼭 확인해야 돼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이거는 상담원 사람한테만 확인하면 안 되고, 항상 1세대 얘기 잠깐 했잖아요. 자, 등본을 뗐어요.
음.
그 나온 사람들 중에서 오피스텔 갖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라고 물어봐요. <laughs> 예.
아, 뭐 아들이나 부인이나.
그쵸. 부모가 있을 수도 있고, 예.
그래, 그치. 양도는 세대 같이 살고 있는 사람끼리니까.
그쵸. 그쵸. 예.
그렇네. 예, 몰래 몰래 살 수도 있잖아. 마누라가
요즘에 있어요.
돈 꼬불쳐가지고 몰래 자기 한 50만 원씩 받으려고 50 오피스텔.
<laughs> 예. 맞아요. 남편 몰래.
그런 거 있겠네.
있어요. 예. 그래서 남편 몰래, 남편 모르잖아요?
아,
남편이 상담을 왔어.
그러니까
없는데요. 그래버리면 상담이 잘못되는 순간 양도세는 폭탄.
폭탄. 부부싸움 난리 나겠네 이거. 이혼까지 하겠는데?
그건 뭐.
<laughs> 이 자식이 이게 나 원래.
<laughs> 그쵸.
아, 그러겠네.
거기서 한 발 잘못 나가면 어떤 <laughs> 여자.
두 집 살림. 아, 두 집 살림.
너무 나갔나?
그럴 수도 있.
<laughs> 항상 조심해야 돼요, 오피스텔.
예. 맞아, 오피스텔 조심해야 되구나.
네, 조심해야 돼요.
어.
그래서 저 지방 어디 산 아래에 있는 주택, 도심에 있는 오피스텔 이런 건 항상 체크를 해놔야 돼요.
음. 음.
1세대 1주택만 비과세가 되는 거지 조그만 집이라도 방이라도 있으면 안 되는 걸로 꼭 확인하는 걸로.
그럼요. 네. 네.
네.
꼭 확인하셔야 되고.
네.
그리고 요즘에 1세대 1주택을 만들려고 과거에 위장이혼 많이 했어요.
들었어.
예.
네, 맞아, 맞아.
많이? 많이는 제가 장난 못해요. 어쨌든 <laughs> 세금 좀 줄여보겠다고 하는 분들도 꽤 있어요.
<laughs> 뭐 많이 다 했. 아, 근데 나도 오래 살았으면 혼인신고가 별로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네.
내 자식들도 있고 그냥 뭐 둘이 살맛대고 같은 집에 살면 되는 거지 뭐.
그쵸? 음. 음.
종이 쪼가리인데 뭐.
근데 위장이혼 할 정도면 그분들은 정말 금손이에요, 금손.
돈을 위해서라면. 예.
왜냐면은 뭐 남편 명의로 아파트 샀는데 얘도 올랐어. 와이프 명의로 샀는데 얘도 올랐어. 양도세가 많이 나와. 고민이잖아요.
그치, 양도세가 또 돈이 뭐 몇 억씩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예. 그럼요. 많이 오른 거는 뭐 1억 우습게 나와버리니까.
음.
예. 이런 경우에 과거에는 아, 그래? 어디서 내가 찾아봤는데 이혼을 하면 세대가 다르대.
음.
그러면은 아, 비과세 우리 세금 빵원이야. 그래서 이혼을 했어요. 예. 그래서 그렇죠.
형식적으로 하는 건데.
뭐 우리 뭐 같은 집에 살잖아.
야, 그 돈 갖다 우리 해외여행 가자.
너 나 못 믿어? <laughs> 서류가 뭐가 중요해?
<laughs> 못 믿는데? 못 믿는데?
<laughs> 저는 못 믿어요.
<laughs>
<laughs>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혼을 했어.
어.
세금을 안 냈어. 그거는 가능했어요. 네, 과거에는 가능했어요.
그치.
근데 지금 세법이 바뀌어가지고 이게 19년도부터 적용이 될 거예요.
언제요?
예. 아, 제가 연도 함부로 말 안 하는데 뭐 어쨌든 <laughs> 그래서 이제 이게 지금 아직 뭐 사례로 나온 경우는 없어서 앞으로 뭐 사례가 나올 것 같긴 해요.
아. 음. 아, 이제 잡는구나.
예.
본보기를 보여주는구나.
그렇죠. 예. 참고로 뭐 작년에 판 거에 대해서는 뭐 판례에서 이혼은 이혼이지 뭐 사실이 어딨냐.
어. 음.
그건 이혼 오케이 해서 다 비과세가 됐어요. 근데 이제 국세청에서 그걸 이제 눈 뜨고 못 보는 거예요.
음. 너무 이렇게 많으니까.
예. 야, 니네 같이 살잖아.
그치. 살고 있으면 이혼이 아니지.
이혼 아니지. 이게 무슨 이혼이야.
음.
그래서 이제 나라에서 겁나 좋아진 컴퓨터를 활용해서 그래서 이제 뭐 몸은 같이 있는데 뭐 주민등록만 딴 데 옮겨놨겠죠? 위장이혼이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알고 봤더니 고지서가 다 한 집으로 오는 거예요.
마누라 카드 쓴 거랑 남편 카드 쓴 거랑 다 한 집으로 오면.
그렇죠. 다 한 집으로 오고.
그런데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거는
방문해서.
컴퓨터가 좋다니까요. <laughs> 거기에는
아, 카드사 이렇게 조회하고 뭐, 뭐 택배 오는 거 조사하고.
그럼요. 예, 그래서 고지서 조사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 사실상 같은 집에서 살고 있으면 그거는 이혼이 아니다.
음. 음. 아.
그러므로 1세대 2주택이다 라고 이제 세법이 바뀌어가지고 이거에 대해서는 앞으로 엄청난 혼란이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럴 것 같아.
예, 예.
다툼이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잠깐 만나러 왔다 애들 자식 그거 뭐 문제로.
뭐 그럴 수도 있고, 아, 옮기려고 했는데, 아, 나 짜증나서 신경 쓰기 싫어서, 우편물 글로 갔지 내가 글로 갔냐? 네가 나 봤냐?
봤어? 그날은 애들 만나러 갔지.
어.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 싸울 수, 진짜 다툼이 있겠네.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약간 좀 너무 과한 세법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그러니까 경고성으로 주는 거구나. 너네 위장이혼하지 마.
그쵸? 예, 그쵸?
걸리면 폭탄 때릴 거야.
예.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저도 뭐 100% 안전하다 안전하지 않다라고 말하기 힘들지만, 예, 어쨌든 그리고 개인적인 견해로는 위장이혼은 안 하는 게 맞지 않나.
그치.
<laughs> 예.
어.
어쨌든 그것도 이제 쉽지 않다.
아, 조심해라.
정도는 예, 이걸 보시는 분들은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예, 막 인터넷에서 막 검색해봤더니 된다 하더라.
음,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건 조심하셔야 된다.
조심해라.
네.
마지막으로 이 부동산에 가다 세금, 이거 이 세금을 좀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좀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좀 중요한 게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거 이 정도는 신경 써라. 세금을 잘 모른다면 요렇게 신경을 써라.
네.
좀 알려주고 싶은 팁.
알고 싶은 팁이라. 일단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네요.
음,
전문가에게 <laughs> 전문가 의뢰하는데 다 같은 전문가는 아닐 거예요.
음,
뭐 공인중개사도 열심히 공부하는 공인중개사 있듯이 세무사들도 열심히 공부한 세무사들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런 세무사들한테 의뢰를 하고 맡겨야지 최대한 절세할 수 있지 않을까, 예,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세무사들도 이 부동산 세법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진짜 모르더라고.
네. 그럼요. 저희들도 너무 분야가 다양해서 그래서 다들 전문 분야도 있기도 하고 또 이제 저도 자격 따고 나서 저는 땄으니 난 공부 끝인 줄 알았죠.
어, 음, 음.
웬걸.
<laughs>
이건 바뀌는 세법에 맞춰서 계속 공부를 해야 돼요.
계속 계속 공부해야 되네.
네. 그래서 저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중인데 일단 그런 세무사들 만나는 게 절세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 생각합니다.
음, 음. 저도 한마디 끼어들자면 세법은 너무 어렵고 자주 바뀌었기 때문에 진짜 단순하게 접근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진짜 전문가한테 꼭 상담하시고, 자, 진짜 한번 아는 것도 다시 물어본다 생각으로 꼭 웬만하면 우리 청림세무회계 우리 김용삼 세무사님에게 꼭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상담은 무료니까요. 전화 주시고요.
네.
부천 어디에 있죠?
부천 중동에 있습니다.
<laughs> 아, 이거 빨리 얘기하네.
<laughs> 여기까지만.
빨리 얘기하네.
<laughs> 네.
알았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 공개양을 외치면 딸랄랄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꼭 해야 돼요?
어차피 고정 출연이니까 예, 자주 자주 해야 돼요.
<laughs> 네.
이렇게 한 달, 두 달에 한 번씩은 이렇게 세무에 대해서 내가 궁금한 것도 있으면 얘기해주고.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공개양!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딸랄랄랄랄랄랄랄랄랄.